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오늘 모든 인생들이 행복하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왜 행복이 안 됩니까? 죄가 인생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죄가 인생을 저주 아래 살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 용서받아야 저주가 떠나가고 죄 용서받아야 행복이 시작이 됩니다. 어서 속히 예수 믿고 천국의 삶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무엇입니까? 잠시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것이 여러분의 인생입니다. 풀의 꽃과 같은 것이 여러분의 인생입니다. 풀은 시들어지고 꽃은 떨어지듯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이 있는 것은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죄 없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죄가 인생을 불행하게 만들고 죄가 인생을 저주 아래 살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 용서받아야 저주가 떠나가고 죄 용서받아야 행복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인생이 힘쓰고 애쓴다고 인생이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생을 되게 하시면 그 인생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인생이 안 됩니까? 죄가 인생을 불행하게 만들고 죄가 인생을 저주 아래 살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 용서받아야 저주가 떠나가고 죄 용서받아야 행복이 시작이 됩니다. 어서 속히 예수 믿고 천국의 삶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 올 때는 순서가 있게 오지만은 죽는 것은 순서가 없습니다. 죽음 후에는 지옥이 있고 천국이 있습니다. 죄 가지고 지옥 가면 절대로 안 됩니다. 가까운 교회로 가셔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시고 천국의 삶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생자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이 죄는 우리가 졌는데 죄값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담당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만 믿으면 죄 용서받고 천국의 삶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어서 속히 예수 믿고 천국의 삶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모든 인생들이 행복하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왜 행복이 안 됩니까? 죄가 인생을 불행하게 만들고 죄가 인생을 저주 아래 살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 용서받아야 저주가 떠나가고 죄 용서받아야 행복이 시작이 됩니다. 어서 속히 예수 믿고 천국의 삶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인생이 노력하고 힘쓴다고 인생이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되게 하시면 그때부터 그 인생이 구름에 달아가듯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어서 속히 예수 믿고 천국의 삶을 시작합시다. 오늘 모든 인생들이 행복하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왜 행복이 안 됩니까? 죄가 인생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죄가 인생을 저주 아래 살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 용서받아야 저주가 떠나가고 죄 용서받아야 행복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가까운 교회로 가셔서 예수 믿고 천국의 삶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생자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가 지은 평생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담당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만 믿으면 죄 용서받고 천국의 삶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까운 교회로 가셔서 예수 믿고 천국의 삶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